팀매드의 배성국 선수 그리고 팀 금천의 김원형 선수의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예.
네.
자,
자, 계속해서 KMMA 세미프로 룰로 경기는 진행이 되겠고요.
어, 김원형 선수는 농구 베이스네요.
네. 음.
프로필이 되게 특이합니다.
네.
엠엠에이 육 개월, 주짓수 이 년, 그리고 농구.
이 년 농구 수련을 <laughs> 농구 수련을 좀 하셨고요.
농구 수련.
네.
네.
그래서 그런가 좀 키가 크네요. 네.
어, 유리하죠.
네.
오, 쓱박.
오. 자, takedown 시도하는 김원형. 자, 하지만 잘 막아냈습니다. 배성국. 자, 케이지에 일단 몰아넣고요. 배성국 선수.
예.
자, 손목 컨트롤 해주고 있는 배성국.
다리 훅 파고.
아, 네. 김원, 김원형 선수 돌려냈습니다. 일단 클린치에서 좀 고개를 많이 숙여주고 뭔가 하단을 노리는 것 같은데요.
예.
자, 발목을 한번 잡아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오, 니킥!
김원형.
자,
오!
아,
와, 제대로 들어갔어요.
와, 지금 배성국 선수의 body knee kick이 정확하게 옆구리에 꽂히면서 오, 김원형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요.
간 쪽으로. 와, 지금 갈비에 금이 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네, 아, 무릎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예. 자, 저희는 중계석에서 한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네, 아, 지금 우리 이 뽀빠이 연합위원 김성배 원장님께서 일단 올라와 주셨고요.
네.
네, 이게 liver, 그러니까 liver shot으로 들어간
오우.
아, 네.
건지 아니면 갈비뼈 쪽에 부상인 건지 아니면 명, 네, 명치를 맞은 건지 정확하게, 네, 음, 약간
각도로 보니까 방, 네. 방금 보니까 간장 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음.
liver shot으로 들어갔으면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 있는, 왜냐면 knee kick이니까요.
네.
아니, 펀치를 맞아도 굉장히 고통스러운데, 아, 일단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어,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네, 아, 우리 김원형 선수 바로 일어났습니다.
어, 바로 일어났네요, 다행히. 예. 네.
네,
저기 이제 또 간 맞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급소여가지고 몸이 그냥 뭐 전원 꺼지듯이 말을 안 듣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자, 배성국 선수의 어, 케이오승으로 네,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니킥 너무 무서웠습니다.
네. 어, body knee kick이 어, 정말 깊숙하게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자, 유유님께서 차도르 형님도 보고 계시나?
네.
네, 종종 중간중간에 채팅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우리 김해유라 팀매드의 배성국 선수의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예.
또 우리 어, 시상에는 우리 김성배 원장님께서 네, 이렇게 또 나와주셨습니다.
음.
네.
또 이렇게 저희 시상식을 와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기 위해서 바쁜 진료를 마치고 또 바로 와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그러니까요. 아까 해설도 같이 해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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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고 계시는 우리 뽀빠이 정형외과 원장님 많이 찾아주세요.
예.
네.
그래서 저도 아까 피를 뽑고 왔습니다.
네.
아, 진짜?
예, 요새 피곤해가지고 건강검진 겸 예, 수치들 봐야죠.
왜? 아.